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림이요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예레미야 1장 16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예레미야 1장 16절 말씀입니다. 죄는 하나님을 적으로 만드는 행위입니다. 예레미야는 야훼께서 친히 위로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기 원하나 오히려 주께선 원수들로 이기게 하시니 젊은이들의 삶은 아버지 없는 고아처럼 외롭다고 한탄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생명을, 하나님의 떠나심은 파멸을 낳습니다. 예루살렘이 통곡하는 이유는 위로와 생명의 하나님이 멀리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예루살렘은 아픔과 슬픔으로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나 그의 생명을 회복시켜줄 자도 없고 위로할 자도 없습니다. 반복되는 탄식에서 드러나듯 하나님을 멀리한 예루살렘은 이제 철저히 혼자입니다. 그를 슬프게 하는 것은 그 곁에 위로자가 아니라 대적이 넘친다는 사실입니다. 대적들은 예루살렘을 불결한 여인으로 취급하며 멸시합니다. 예루살렘이 기쁘게 부를 누린 것은 그들의 강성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떠나신 자리는 눈물 자국으로 얼룩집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는 누구도 저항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군대도 무용지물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심판의 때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눈에서 눈물이 물처럼 흐를 뿐입니다. 버려진 우리를 누구도 위로해주지 못합니다. 죄는 우리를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로 끌어내립니다. 괴로운 가운데서 위로를 얻지 못해 외로운 상태가 되는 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하나님을 적으로 만드는 죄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죄를 짓지 않도록 노력하고 죄가 있다면 회개하여 하나님을 적으로 돌리지 않겠습니다. 입니다. 사랑과 위로의 부재는 사람을 외롭게 하고 하나님의 부재는 현재와 미래를 허무하게 합니다. 죄는 미화될 수 없는 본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의 본질은 파괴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비롯한 모든 관계가 단절됩니다. 그래서 죄에 빠지면 고립됩니다. 누구에게서도 위로받지 못합니다. 성도는 죄 지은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참혹하기 이를 데 없는 죄의 결과를 깨닫고 죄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야 합니다. 참된 위로는 하나님께로부터만 옵니다. 하나님만이 상한 자의 위로요, 아픈 자의 치료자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죄를 미워하고 철저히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길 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삶이 송두리째 무너진 순간에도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게 하여 주옵소서. 심판의 고통이 힘겨워도 치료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